우리는 한국과 더 이상 같이 일 못해. 현대자동차 태국 공장에서 100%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불법 파업이 시작됐었는데요. 이 파업은 마치 들불처럼 번져 태국에 있는 다른 한국 기업인 삼성전자, LG전자 공장으로 확산되어 더 큰 파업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태국 정부는 이를 막기는커녕 수수방관하고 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는 공장 이전을 검토하고 있고 이 소식을 들은 태국 정부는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하고 불이 나게 뒤처리를 해보려 하지만 역부족입니다. 이 파업으로 인해 미국의 큰 기업들까지도 공장문을 닫는다는 소문이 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사태가 어떻게 끝을 내게 될지 지금 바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라 윈터스예요. 34살의 나이로 실리콘밸리에서 최연소 여성 VC 파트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는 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예요. 한 나라의 성공과 실패를 가까이서 지켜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 인생도 크게 바뀐 사람으로서 말이죠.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10년 전 스탠포드 MBA를 갓 졸업했을 때만 해도 저는 전형적인 실리콘밸리의 엘리트였어요. 아침마다 스포츠카를 타고 출근하면서 애플 에어팟을 끼고 점심은 구글 직원인 친구들과 먹고 말 그대로 실리콘밸리의 거품 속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때의 저에게 세상은 캘리포니아의 테크 기업들이 전부였죠. 어린 시절부터 저는 남다른 환경에서 자랐어요. 아버지는 70년대에 평화봉사 단원으로 한국에서 2년을 보내셨는데 그때의 경험을 정말 자주 들려주셨거든요. 저녁 식사 시간이면 늘 한국 이야기가 나왔어요. 사라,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로 시작하는 아버지의 이야기는 마치 판타지 동화 같았죠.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은 나라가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지, 가난한 학생들이 촛불로 공부하던 모습, 그리고 그 학생들이 나중에 세계적인 기업의 임원이 되었다는 이야기들. 특히 잊을 수 없는 건 현대자동차 정주영 회장 이야기예요. 아버지가 들려주신 그의 이야기는 제게 큰 영감을 주었어요. 가난한 시골 소년이 소 한 마리를 팔아서 사업을 시작하고 나중에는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을 만들었다니. 어린 저에게는 정말 믿기지 않는 이야기였죠. 그래서일까요? 저는 늘 한국 기업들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대학 시절 저는 경제학과 아시아학을 복수 전공했어요. 친구들은 다들 실리콘밸리 인턴십만 쫓아다닐 때 저는 한국 기업들을 연구했죠. 삼성전자가 어떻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1위가 되었는지, 현대차가 어떻게 품질 혁신을 이루었는지. 교수님들도 제 관심사가 특이하다고 하셨어요. 왜 하필 한국이냐고요. 하지만 저는 제 직감을 믿었어요. MBA 시절에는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한국 기업들의 케이스 스터디를 집중적으로 연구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삼성전자의 반도체 투자 결정이었어요. 90년대 말 모두가 반대하는 상황에서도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고 그게 지금의 반도체 1위 자리를 만들었다는 거죠. 저는 이런 과감한 결단력에 매료되었어요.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기 시작하면서도 이런 관심은 계속됐어요. 2020년 말 제가 담당하던 테크 기업들의 실적을 분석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죠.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인텔을 앞지르기 시작했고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를 위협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실수인 줄 알았어요. 분석을 다시 하고 또 했죠. 하지만 숫자는 분명했어요. 그 즈음 우연히 한국계 친구를 통해 삼성전자 임원과 저녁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분이 들려주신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죠. 우리는 하루에 1,000억 원 이상을 R&D에 투자합니다. 우리 연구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실패해도 좋으니 계속 도전하라고 합니다. 이건 실리콘밸리와는 전혀 다른 접근이었어요. 그날 밤 사무실로 돌아와 밤새 보고서를 썼어요. 실리콘밸리는 왜 한국 기업들을 두려워하는가? 라는 제목의 이 보고서는 월스트리트에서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죠. CNBC, 블룸버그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고 덕분에 저는 최연소 여성 VC 파트너로 승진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2023년 초 우리 회사가 아시아 지사를 새로 설립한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저는 직감적으로 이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고 느꼈어요. 모두가 싱가포르나 홍콩을 점찍고 있을 때 저는 과감하게 방콕을 제안했죠. 왜냐고요? 그때 이미 한국 기업들의 태국 진출 소식이 들려오고 있었거든요. 현대자동차가 1조 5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준비하고 있었고 삼성전자도 새로운 생산기지를 검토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공장 설립이 아니었어요. 5,000명 규모의 기술교육원 설립, 현지 부품업체 육성 프로그램. 이건 한 나라의 산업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엄청난 기회였죠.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두려웠어요. 안정적인 실리콘밸리 생활을 포기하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거든요. 부모님도 극구 만류하셨어요. 내가 미쳤니? 왜 하필 태국이야? 라고요. 남자친구도 저를 이해하지 못했죠. 결국 7년 연애도 그렇게 끝났어요. 하지만 저는 제 직감을 믿기로 했어요. 아버지가 들려주시던 한국의 성공 스토리가 이제 태국에서 재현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태국은 충분한 잠재력이 있었어요. 우수한 노동력, 전략적인 지리적 위치, 그리고 무엇보다 변화를 갈망하는 젊은이들의 열정까지. 방콕행을 결정하던 날 밤, 저는 아버지의 오래된 앨범을 뒤적여 봤어요.
70년대 한국에서 찍은 흑백 사진들을 보면서 생각했죠. 아버지가 보셨던 한국의 변화를 이제 제가 태국에서 보게 되는 걸까요? 그때는 몰랐어요. 제가 목격하게 될 것은 성공이 아닌 엄청난 실패와 좌절이 될 거라는 걸요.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건 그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해서예요. 어쩌면 제가 경험한 이 모든 것들이 미래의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처음 한국 기업의 현장을 방문했던 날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기업 문화나 기술력이라는 단어를 실리콘밸리의 관점으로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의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 마주한 건 세계 최대 규모의 자동차 공장이었어요. 1200만 제곱미터. 숫자로만 보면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이건 여의도 면적의 4배가 넘는 크기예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규모가 아니었어요. 이곳은 완벽한 자동화 시스템과 인간의 섬세함이 조화를 이루는 곳이었죠. 1초에 한 대씩 자동차가 생산됩니다. 저를 안내하던 김 부장님의 설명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해요. 처음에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테슬라의 기가팩토리를 여러 번 방문했지만 이런 생산 속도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곧 그 비결을 알 수 있었죠. 생산 라인을 따라 걸으면서 본 광경은 마치 예술 작품 같았어요. 3,000대가 넘는 로봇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고 있었고 작업자들은 마치 오케스트라 단원처럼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일하고 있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품질 관리 시스템이었어요. 우리는 단 하나의 불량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품질관리팀 이 과장님의 말씀이었어요. 모든 차량은 520개가 넘는 항목의 품질 검사를 거친다고 해요. 로봇이 먼저 검사하고 다시 사람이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AI가 한 번 더 체크한다고 하더군요. 실리콘밸리에서는 빠르게 실패하고 빠르게 수정하자가 모토인데 여기서는 처음부터 완벽하게가 원칙이었어요. 점심시간에 방문한 구내식당은 또 다른 충격이었어요. 마치 고급 레스토랑 같았죠. 직원들의 건강이 곧 품질이라는 철학 때문이라고 해요. 직원들을 위한 수영장, 헬스장은 물론이고 심지어 치과와 한의원까지 있더라고요. 실리콘밸리의 구글이 직원 복지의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그날 오후 저는 현대차 기술연구소도 방문했어요. 젊은 연구원들의 열정적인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우리는 10년 뒤에 자동차를 만듭니다. 한 연구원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수소전기차, 자율주행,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곳에서는 미래가 현실이 되고 있었어요. 다음날 방문한 삼성전자 수원사업장은 또 다른 차원의 충격이었어요. 정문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긴장감이 달랐어요. 마치 나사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데만 30분이 걸렸어요.
그만큼 이곳의 기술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가장 먼저 들른 곳은 반도체 연구소였어요. 순수 연구개발 인력만 5,000명이 넘는다고 해요. 우리는 하루에 1,000억 원 이상을 R&D에 투자합니다. 연구소장님의 말씀에 귀를 의심했어요. 실리콘밸리 전체 스타트업의 연간 R&D 투자 금액과 맞먹는 규모였거든요. 클린룸에 들어가기 전에 1시간 넘게 착복 교육을 받았어요. 머리카락 한 올 먼지 한 톨이 들어가서도 안 된다고 해요. 이곳의 청정도는 우주보다 100배 깨끗합니다. 그제서야 삼성전자가 왜 반도체 1위가 됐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신입연구원 교육 프로그램이었어요. 6개월간 합숙 교육을 한다고 해요. 세계 최고의 교수진들이 직접 강의를 하고 노벨상 수상자들과의 대화 시간도 있다고 하더군요. 우리는 인재 한 명을 키우는데 10년을 투자합니다. 인사팀 박 부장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갤럭시 스마트폰 생산 라인도 둘러봤어요. 여기서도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죠. 로봇들이 스마트폰을 조립하는 것까진 예상했는데 그 정밀도가 믿기지 않았어요. 0.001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 정도의 정밀도는 애플도 못 따라옵니다. 자부심이 넘치는 현장 관리자의 설명이었어요. 하루 종일 둘러보고 나서 저녁에는 삼성전자 임원진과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들은 이야기가 아직도 잊히지 않네요. 우리는 위기 때마다 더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 IMF 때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그랬죠. 그게 지금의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 한참을 생각했어요. 실리콘밸리가 쫓아가는 혁신은 빠른 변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한국 기업들의 혁신은 지속 가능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경영 전략의 차이가 아니었어요. 문화의 차이, 철학의 차이였죠. 다음날 아침 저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부끄러웠거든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실리콘밸리만이 혁신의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죠. 그리고 그때 결심했어요. 이런 한국 기업들의 저력을 태국에서 재현하는데 제가 도움이 되고 싶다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태국에서 제가 마주하게 될 현실이 얼마나 냉혹할지는요. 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어요. 방콕의 중심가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 바라보는 도시의 스카이라인은 마치 새로운 기회를 상징하는 것 같았죠. 40억 달러 규모의 투자 펀드를 조성하는 것이 제 첫 임무였어요. 처음에는 월가의 투자자들도 의심스러운 눈초리였죠. 왜 하필 태국인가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보고 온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과 비전을 설명하자 곧 그들의 태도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한국 대기업들의 태국 진출 계획은 정말 야심찼어요. 현대자동차는 1조 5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결정했는데 이건 단순한 공장 설립이 아니었어요. 5,000명 규모의 기술교육원 설립이 핵심이었죠. 우리는 공장을 짓는 게 아니라 미래를 만드는 겁니다. 현대차 태국법인장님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삼성전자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방콕 근교에 R&D 센터 설립을 검토하고 있었고 이는 동남아시아 전체를 커버하는 기술 허브가 될 예정이었죠. LG전자도 스마트 가전 생산 라인 이전을 준비하고 있었고요. 이런 한국 기업들의 투자는 마치 도미노처럼 다른 글로벌 기업들의 관심도 끌어모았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기업들의 현지화 전략이었어요. 단순히 생산기지를 옮기는 게 아니라 태국을 동남아시아의 새로운 기술 허브로 만들겠다는 비전이었죠. 이를 위해 현지 대학들과의 산학협력도 적극적으로 추진했어요. 출라롱콘 대학교에서 특강을 했던 날이 특히 기억에 남아요. 800석 규모의 강당이 학생들로 넘쳐났는데 놀라운 건 절반 이상의 학생들이 이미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삼성전자의 반도체 엔지니어가 되는 게 꿈이에요. 한 학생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70년대 한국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태국 정부의 지원도 적극적이었어요. 산업부 장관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 투자 협약을 체결했고 교육부는 한국의 산업기술교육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죠. BOI 태국 투자청은 한국 기업들을 위한 특별 인센티브 패키지도 준비했어요. 법인세 면제부터 토지 취득 혜택까지 정말 파격적인 지원이었죠. 방콕 증시는 연일 들썩였어요. 한국 기업 관련 주식들은 거의 매일 상한가를 기록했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급증했죠. 골드만삭스는 태국이 아시아의 새로운 테크허브로 부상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발간했고 JP모건은 태국 주식시장에 대한 투자 의견을 강력 매수로 상향 조정했어요. 매주 금요일마다 열린 투자 설명회는 그야말로 전쟁이었어요. 태국의 중소기업 대표들이 한국 기업과의 협력 기회를 얻기 위해 몰려들었거든요. 특히 자동차 부품 업체들의 관심이 뜨거웠죠. 35년 동안 회사를 운영했지만 이런 기회는 처음입니다. 한 중소기업 사장님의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저는 매일 밤 사무실에서 늦게까지 일했어요. 투자 제안서를 검토하고 현지 기업들과 미팅하고 정부 관계자들과 협의하느라 정신없이 바빴죠. 하지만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제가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쓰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거든요. 주말이면 방콕 외곽의 공단을 둘러보곤 했어요. 그곳에서 한국 기업들의 공장이 들어설 부지를 보면서 꿈을 키웠죠.
이곳이 동남아의 실리콘밸리가 될 거예요. 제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는 그 말이 터무니없는 과장으로 들리지 않았거든요. 태국의 언론들도 연일 한국 기업 투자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어요. 방콕포스트는 제2의 한강의 기적, 이번엔 차오프라야 강에서라는 특집 기사를 실었고, 네이션은 한국-태국 산업협력의 새로운 장이라는 사설을 게재했죠. 하지만 인생이란 게 참 아이러니하죠. 가장 희망찬 순간이 종종 가장 큰 시련의 시작점이 되곤 하잖아요. 그 찬란했던 꿈들이 어떻게 산산조각 났는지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 모든 것은 어느 무더운 방콕의 여름날 예상치 못한 파업 소식과 함께 시작됐어요. 기대감이 절정에 달했던 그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죠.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우리는 모두 너무 낙관적이었던 것 같아요. 태국의 산업화가 한국처럼 순조롭게 진행될 거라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너무나 달랐어요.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무더운 방콕의 아침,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시작된 파업 소식을 접했죠. 처음에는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요. 노사 갈등은 어느 기업에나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이건 달랐어요. 임금 100% 인상과 연차 휴가 2배 확대를 요구합니다. 노조의 요구사항을 듣고 모두가 충격에 빠졌어요. 현대차 울산공장의 임금보다도 더 높은 수준을 요구한 거였죠. 게다가 단체 행동의 방식도 상식을 벗어났어요. 공장 정문을 막고 기계를 멈추고 심지어 관리자들의 출입도 막았거든요. 더 큰 문제는 이 파업이 들불처럼 번져나갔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공장, LG전자 공장. 마치 도미노처럼 하나씩 파업에 들어갔죠. 태국 노조들은 서로 연대하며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도 한국만큼 잘 살 수 있다. 당장 더 많은 것을 달라. 이런 구호를 내걸었죠. 태국 정부의 대응은 실망스러웠어요. 불법 파업임이 명백했지만 선거를 앞둔 정부는 적극적인 중재에 나서지 않았어요. 시장 경제의 자율에 맡기겠다는 말만 되풀이했죠. 하지만 이건 방관이나 다름없었어요. 글로벌 투자자들의 시선도 급격히 차가워졌어요. 태국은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월스트리트의 평가였어요. 처음으로 조성했던 40억 달러 펀드의 투자자들도 불안해하기 시작했고 일부는 투자금 회수를 요구하기 시작했죠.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어요. 삼성전자가 먼저 태국 공장의 생산 라인을 라오스로 이전하는 것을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현대차도 베트남 쪽으로 눈을 돌렸고요. 태국은 이제 끝났다는 말이 업계에 퍼지기 시작했죠. 더 큰 충격은 글로벌 기업들의 연쇄 철수였어요.
인텔이 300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전면 취소했고 아마존은 데이터 센터 건설 계획을 백지화했어요. 일본 기업들도 하나둘 태국을 떠나기 시작했죠. 도요타는 생산량을 50% 줄이겠다고 발표했고 소니와 파나소닉도 공장 철수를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방콕 증시는 패닉에 빠졌어요. 전자, 자동차 관련 주식들은 연일 하한가를 기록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줄줄이 태국을 떠났죠. 제가 조성한 펀드의 가치도 반 토막이 났어요. 투자자들에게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 특히 가슴 아픈 건 협력업체들의 몰락이었어요. 삼성전자의 1차 협력업체였던 한 회사를 찾았을 때 사장님은 텅 빈 공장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죠. 35년 동안 회사를 일구어 왔어요. 삼성의 품질 인증을 받았을 때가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죠. 이제는 모든 게 끝났네요. 현대자동차 기술교육원도 문을 닫았어요. 5,000명의 태국 청년들이 교육받을 예정이었던 이곳은 이제 텅 빈 건물만 남았죠. 실습용 첨단 장비들은 아직도 비닐에 덮인 채로 있었어요. 한 교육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한국의 근면 성실한 정신, 품질에 대한 집착, 끊임없는 혁신 정신. 이런 것들을 전수하고 싶었죠. IMF는 태국의 신용등급 하향을 검토한다고 발표했고 세계은행은 태국의 산업 공동화가 시작됐다는 특별 보고서를 발간했어요. 매일 아침 사무실에 출근할 때마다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졌죠. TSMC가 태국 투자를 재검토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거예요. 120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공장 건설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젊은이들의 실망감은 더욱 컸어요. 삼성전자 입사를 준비하던 한 대학생은 울면서 말했어요. 저는 밤낮으로 공부했어요. 한국어도 배우고 반도체 공정도 독학했어요. 이제 저희의 꿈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한때 동남아의 디트로이트로 불리던 이곳이 이렇게 무너져가는 것을 지켜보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매일 밤 사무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저기 반짝이는 삼성, 현대, LG 간판들. 곧 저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갈 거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어요. 태국 실패의 후폭풍은 예상보다 더 컸어요. 어느 날 새벽 저를 비롯한 전 세계 특파원들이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으로 긴급 출동했어요. 태국인 근로자 수백 명 한국에서 긴급 추방이라는 속보가 전해졌기 때문이죠. 공항은 아수라장이었어요.
추방된 노동자들을 맞이하러 온 가족들, 취재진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예상치 못한 손님들이었어요. 현대자동차와 삼성전자 노동자들이 대거 공항으로 몰려온 거예요. 우리를 한국 기업에서 일하게 해주세요. 파업하는 사람들 대신 우리가 일하겠습니다. 이들이 들고 있던 피켓의 내용이었죠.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추방된 사람들이 오히려 한국 기업에서 일하겠다고 하는 걸까요? 40대 여성 피아 씨를 만났는데 그녀는 3년간 한국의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했다고 해요. 비록 불법 체류자였지만요. 매달 빠짐없이 나오는 급여, 깨끗한 작업 환경, 무엇보다 존중받는다는 느낌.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녀의 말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서울대를 졸업하고 돌아온 솜차이를 만났는데 그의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네요. 한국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직접 봤어요. 우리도 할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이제 저희 미래는 어디에 있나요? 그날 저녁 더 큰 충격이 왔어요. 방콕 증시는 패닉이 왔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거 이탈하기 시작했고 태국 바트화 가치는 곤두박질 쳤죠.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이 추가 하락할 거란 전망도 나왔어요. 산업단지 현장은 더욱 처참했어요. 300개 이상의 중소기업이 입주할 예정이었던 이곳은 이제 텅 빈 부지로 남았죠. 도로와 전기 시설까지 다 갖춰놨는데 한 건설업체 사장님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어요. 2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 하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태국의 미래가 사라진 거죠. 10년 후를 다룬 제 마지막 기사가 어제 출간됐어요. 잃어버린 10년 태국의 선택, 한국의 성공, 그리고 라오스의 부상이라는 제목이었죠. 기사를 쓰면서 마주한 현실은 더욱 가슴 아팠어요. 한국 기업들이 태국을 떠난 후 라오스는 놀라운 성장을 이뤄냈어요. 삼성전자의 라오스 공장은 이제 동남아 최대의 생산기지가 됐고 현대자동차의 라오스 기술교육원은 매년 수천 명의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고 있었죠. 옛 방콕 산업단지를 다시 찾았을 때는 눈물이 났어요. 녹슨 철문에는 아직도 태국 한국 산업협력단지라는 간판이 걸려 있었어요. 그 모습이 마치 우리의 잃어버린 미래를 상징하는 것만 같았죠. 한국에서 유학했던 제 친구 티다를 다시 만났어요. 이제 그녀는 라오스의 현대자동차 공장에서 일한다고 하더군요. 한국 기업들이 가져다준 기회를 우리가 날려버렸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저는 라오스에서 두 번째 기회를 잡았죠. 그녀의 말에 가슴이 미어졌어요. 방콕의 젊은이들은 이제 더 나은 기회를 찾아 해외로 떠나고 있어요. 한때 동남아의 디트로이트로 불리던 그 찬란했던 별명은 이제 흐릿한 추억이 됐죠. 산업단지들은 하나둘 문을 닫았고 남은 건 후회뿐이에요. 지금도 가끔 방콕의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해요.
우리가 조금만 더 현명했다면 지금쯤 저 하늘에는 제2의 한국이라 불리는 태국의 찬란한 불빛이 빛나고 있었겠죠. 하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부임지인 라오스로 떠납니다. 그곳에서 제2의 한국이 탄생하는 과정을 지켜보게 되겠죠. 아마도 그곳에서는 더 현명한 선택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요. 태국의 하늘은 여전히 맑고 푸르지만 그 아래 현실은 이제 너무나 달라져 버렸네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는 말처럼 우리는 그 황금 같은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걸까요? 마지막으로 남기는 이 회고록이 적어도 후대에는 귀중한 교훈이 되길 바라며 이제 정말 펜을 놓아야겠어요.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직접 목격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때로는 가장 큰 실패가 가장 값진 교훈을 준다는 걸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